안녕하세요. 충남내포 부동산입니다. 본물건은 홍성군 은하면에 있는 전원주택지인데요. 귀촌과 주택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면적은 458평이고요. 현재 배추가 심어져 있는데 지금 수확 전에 있는 상태로 있습니다. 방향은 남서쪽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위는 아늑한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져 있고요. 전형적인 그냥 시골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들어오는 이구는 은하면 소재지에서 들어오는 마을 도로고요. 요 옆으로는 오폐수 관로 매설을 위한 그 오폐수 관로가 이렇게 옆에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뻥 뚫려 있고요. 군데군데 마을이 이렇게 이웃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웃들이 있고요. 이 물건지 옆으로 여기 하우스형으로 생긴 요거 보이죠? 여기에 지금 한우가 5마리 정도 사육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금방 없어질 우사 같네요. 좀 알아본 바에 의하면 허가가 나 있지 않는 그냥 일반 땅에다가 허가받지 않게 이렇게 지어져 있는 축사인데요. 예. 감사합니다.